자 이제 4분입니다 4분 자 이제 마지막 고객 발주 5분입니다. 8장 5분 8장 나갑니다. 자 이제 3분 멀었습니다 2분 50초 도착 시가. 3번. 1분 패키지 8개 수령하세요. 2분입니다, 2분. 사 분입니다. 하시면 됩니다. 삼분 네만 들어오시면 됩니다. 네, 충분히 여유 있습니다. <목소리> 자 마지막 패키지 발주에곧 5분 됩니다. Thank oh. you.